네, 홈앤쇼핑 브랜드 초대전으로 고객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백화점 입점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자, 바이네르 하면 이태리 명품 브랜드로서 워낙 많은 분들이 이미 익히 알고 있는 바로 그 브랜드를 오늘 홈앤쇼핑에서 단 2,000세트로 한정 물량만 고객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 조건이 너무 좋거든요. 자, 이 시간 주목해 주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김하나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장민영입니다.
네.
네.
아, 워낙 많은 분들이 바이네르 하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태리 명품 브랜드에서부터 시작된 거를 알고 계시고, 나 백화점 가다가 이 브랜드 봤는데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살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자, 홈앤쇼핑에서 단 40분만 깜짝 타임 찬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스타일도요. 진짜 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컴포트 스타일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선택 1번은 컴포트 스타일로 지금 아이보리 컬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네이비 컬러가 있습니다. 컴포트 스타일은 딱 말씀드리면 이 부분 자체가 발가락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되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하십니다. 자, 이게 지금 컴포트 스타일 아이보리와 네이비로 안내해드리고 하단에 보시면 진짜 여성스러운 클래식 스타일이에요.
클래식 라인은 클래식은 영원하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성스럽게 발이 작아 보이면서 정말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도록 색상은 레드 색상과 블랙 색상이 있어서 어떤 색상을 하셔도 만족하실 거고요.
그쵸? 네. 네. 그쵸?
네, 이태리 감성 바이네르 맞습니다.
네.
백화점 입점 브랜드 맞고요.
네.
오늘 저희 브랜드 초특가전으로 함께 하실게요. 네.
저희가 그냥 오진 않았습니다. <laughs> 아, 홈앤쇼핑에서 브랜드 초대전을 특집전으로 방송을 하는 만큼 아무 브랜드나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럼요.
그래서 바이네르도 선정 선정 끝에서 지금 이렇게 채택을 해서 들어온 거고, 자, 확실히 이제 이태리 명품 브랜드에서부터 시작한 바이네르가 뭐가 다르냐면, 자, 이태리에서는 그냥 길 가다가 카드 지갑 하나만 구입하시더라도 저도 10년 이상 쓰거든요. 이태리 여행 갔을 때도 제가 길 가다가 너무 예쁜 가죽 카드 지갑이 있는 거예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태리의 브랜드 자체를 딱 보시면 뭐 가방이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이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가 소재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10년 이상 쓰신다는 분들이 많은데, 자, 바이네르도 아무 소재나 사용하지 않겠죠.
네.
자, 소가죽의 견고한 장점을 담아놓고 양가죽의 유연한 장점을 담아놓은 게 바로 고트스킨입니다. 그리고 이런 염소에서 이런 가죽을 채취하는 것조차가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고, 요게 또 채취하는 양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고트스킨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견고합니다. 그러면서도 되게 유연해요. 요런 가죽을 찾다 찾다 보니까 고트스킨, 와, 제격이다. 왜 고트스킨의 유래를 보면 항공 조종사들이 그 조정할 때 많은 그 재킷으로 입은 게 고트스킨에서부터 시작해요. 왜냐하면 높은 고도를 견뎌야 되기 때문에 견고해야 됩니다.
그렇죠. 견고하고 부드럽고 탄성이 있기 때문에 신발로서는 제격, 스킨 중에서도 고가가 고트 스킨이라는 거 고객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쵸? <laughs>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오늘 가죽 들어가 있는 전체 부분 자체가, 자, 고트스킨 요만한 카드 지갑만 하더라도 가격대가 얼만데 오늘 신발 샌들입니다.
네.
이 샌들이 가격대가 너무 좋죠. 그리고 지금 요게요. 클래식 스타일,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요 레드 컬러가 클래식, 요게 컴포트 스타일, 요게 클래식 스타일.
클래식 스타일, 네. 컴포트 스타일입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디자인 차이가 확실히 나죠. 먼저 제가 이렇게 컴포트 스타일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소재 자체가 되게 좋아요.
부들부들 야들야들.
진짜 부드러워요.
네.
근데 왜 신발은 신다 보면 가죽이 늘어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고트스킨을 사용한 거예요.
맞아요.
굉장히 견고합니다. 늘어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 되게 부드러움까지 갖추고 있는 게 고트스킨의 장점. 그러면서도 지금 재단 하나하나 한 거 보실래요? 내가 발을 딱 넣었을 때 못생긴 부분들이 다 가려줘요.
싹 다.
다 가려줘요.
네.
그러면서도 지금 내 발이 미우세요? 그러면 여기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핫픽스 장식을 한번 봐주세요. 다 이런 부분이 다 수공정으로. 요게 보통 그냥 고열 압착으로 아니면 본딩으로 붙일 때가 많은데 얘는 하나하나 그 펀칭 사이사이로 이렇게 핫픽스를 넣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공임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비쌀 수밖에 없는 작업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고객님 편하게 신으실 수 있도록 다 버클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얘가 더 반전인 건 뭔지 아세요? 안쪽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어머 내가 오늘은 좀 발이 부었네 하시는 분들은 요게 알아서 또 밴딩이 늘어나요.
그렇죠. 음식점에 가서 신발을 벗고 신고 하실 때도 밴딩이 1cm 정도 와이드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편해. 그쵸? 자, 그러면서도 굽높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고객님.
네.
굽높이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자, 뒷부분에 이제 장마철 다가오잖아요.
네.
미끄럼 완화 패턴 다 들어가 있어요. 앞뒤로 다 패턴 다르게 해서 앞뒤에 이중 미끄럼 완화 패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밀착력이며 접지력까지도 고객님 안심하시고 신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바로 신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컴포트 스타일 신었어요. 딱 신었을 때 느낌 자체가 아, 이름 그대로 정말 너무 편안한 거예요. 이거를 신고 어디든지 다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항상 신발 방송할 때마다 되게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발이 되게 못생겼어요. 저는 발이 되게 못생겨서 나 이거 신발 방송 어떻게 들어가지 고민을 하는데 고객님 보세요. 우리 여자들이 가장 고민이 많은 데가 바로 옆부분이에요.
네.
이 옆부분 각질 되게 많이 쌓이죠.
맞아요.
우리가 각질 관리 안 하는 건 아닌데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그리고 발이라는 거는 신발하고 같이 마찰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각질이 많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부분을 싹 다 가려주면서 펀칭과 핫픽스로 인해서 되게 시원하면서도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화사해 보여요.
그쵸? 컴포트 스타일은 고객님 발가락이 거의 나오지 않아요.
<laughs> 네.
너무너무 편하면서 여기에 또 하나 지금 쿠션 보실래요?
쿠션 자체가 너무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폭신, 폭신, 폭신. 그리고 자, 여자는 한 달에 한 번 그날 오면 얘가요, 갑자기 내가 240을 신었는데 245 사이즈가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밴딩이 딱 뒤집어서 보면 알아서 늘어나기 때문에 신고 벗고 할 때마다 요 버클을 풀러서 잠그고 하는 게 아니라 얘로 그냥 알아서 늘어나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하게 신고 벗고 하실 수 있고 발이 살짝 붙는다 하더라도 요 밴딩이 알아서 조절까지 해드릴 겁니다.
네.
자, 요게 지금 네이비 컬러예요. 지금 요 컬러가 네이비 컬러인데 고객님 어떠세요? 너무너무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고 확실히 고트 스킨 자체가 고급스럽기 때문에 그냥 보여지는 거 자체가 디자인 면에서 너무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저는 매일매일 그냥 편안하게 가성비 좋게 신을 수 있는 샌들도 있겠지만 왜 우리가 어쩌다가 한번 모임 같은 데 나갈 때 되게 좋은 신발 신고 나갈 때, 그쵸?
귀하게 꺼낸 신발, 그런 신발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바이네르라니까요. 자, 오늘 가격 좋게 고객님께 소개해드리고 요 스타일이 바로 컴포트 스타일입니다.
바이네르예요.
발가락이 지금 딱 나와 있는 게 거의 발가락 3개 정도?
<laughs> 패디 안 받으셔도 돼요.
아, 지금 맞아요.
네.
네이비와 아이보리 컬러로 안내해드리고 우리 바로 민영 씨가 클래식 스타일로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기본적인 색상 블랙을 보여드릴게요.
네.
왜 우리 클래식은 영원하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쵸.
이 신발이 그래요. 한 시즌 신고 버리는 신발이 아니라 정말 내 발을 아우르면서 발이 작아 보이면서 너무 예쁘게 보이니까 고객님 보세요. 보자마자 시원해 보이지 않으시나요?
진짜 여성스럽다.
정말 여성스럽게 딱 보시면 발볼과 발등과 발목을 아우릅니다.
네.
안정감이 있고 역시 핫픽스 하나하나 다 들어갔기 때문에 매끄러워요. 우리가 왜 린넨 팬츠 같은 거 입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딱 뜯어지는 그런 거 있어요.
네.
매끄럽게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 너무 좋고 옆에서 봤을 때는 시원한 부분. 그리고 보시잖아요. 역시 4cm의 굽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게 4.5cm가 너무 좋고요.
네.
보셨을 때 역시나 쿠션감.
쿠션감이.
피우 몰드장이, 아니 저는 아이를 키우는데 그 아이 놀이방 패드를 걷고 있는 것처럼 지우개 위를 걷고 있는 것처럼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모양새도 너무 좋고 역시나 무게가 189g밖에 안 돼요.
무게도 되게 가볍지 않아요? 185g? 189g?
185g밖에 안 돼서 200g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여름에는 옷도 시원하게 입지만 신발도 시원하게 신으셔야 돼요.
<gasps> 네. 자, 제가 안쪽에 요게 쿠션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
네.
요게 다 하나하나 발포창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요게 다 발포 구멍을 내드렸기 때문에 그냥 공기가 너무너무 잘 통하면서 정말 푹신푹신한 거예요. 안 그래도 고트스킨 때문에 고급스러움까지 있는데 얘는 편안함까지 쿠션으로 잡은 거잖아요.
네.
자, 고객님, 비싼 신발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맞아요.
편한 신발은 디자인에서 약간 뭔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네.
고급스럽습니다. 고트스킨이 들어가요. 여기에 또 하나 편안합니다. 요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은 게 바로 바이네르. 자, 바이네르는 이태리에서부터 시작한 그 브랜드 맞고요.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그 브랜드 맞습니다. 오늘 홈앤쇼핑에서 브랜드 초대전으로 아무 브랜드나 초대하지 않았죠. 지금 제가요, 컴포트 스타일로 아이보리 블랙을 같이 동시에 한번 신는 모습 좀 보여드리면서 저희 주문 받겠습니다.
40분 깜짝 타임 찬스식으로밖에 못 보여드려요. 저희가 오랜 시간 방송을 보여드릴 수도 없습니다.
네.
한정 수량으로 갖고 방송을 하고 워낙 백화점 입점 브랜드다 보니까 여기저기 저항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홈앤쇼핑만의 특별한 혜택을 좀 누려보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한정 물량으로 방송을 합니다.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이거 소가죽인가? 혹은 뭐 하피인가? 라는 생각하셨죠? 고트스킨 맞습니다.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고트스킨 정말 자그마한 팔찌라던가 카드지갑, 명화지갑 이런 것만 하더라도 가격대가 상당한데 오늘은 샌들이에요.
10만 원 훌쩍이죠.
신발인데 지금 가격대가 너무 좋고요. 단 저희가 오랜 시간 방송을 못한다는 거.
네.
자, 방송에서 함께 하시는 그 조건 충분히 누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스타일인지만 선택하시면 돼요. 제가 딱 신고 있는 거는 발가락이 한 3개 정도 나와요. 진짜 편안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컴포트 스타일, 혹은 나는 여성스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으로 좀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스타일, 이런 스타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래식 스타일. 그러니까 격식 있는 룩에도 잘 어울리고 한 시즌 신고 버리는 샌들이 아니라 귀한 자리, 내가 돋보일 수 있을 때 나를 편안하게 나를 돋보여줄 그런 슈즈를 찾는다면 오늘 바이네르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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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하나 핫픽스의 공정조차도 지금 수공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혹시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자, 저희요. 자, 이제 주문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릴 테니까요. 충분히 감상하시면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 편안하고 고급스럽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수밖에 없어요. 좋은 조건으로 안내해드립니다.
Everything I say get you high, I get you high. I wanna be what you want me to be. I go anywhere, no rules, I don't care. Oh, oh, just take me home. Oh, you're my stranger in the dark. I am lonely. Come on, however I act, you know how much I care. Come on, come on, you know what I want now. Meet me if you dare. Love on the run, love on the run, run, do anything to be there, be there. And I'll always say it like a prayer. Oh, when you touch me there, oh, you'll always be my ritual. Always love you all through the night. Be there when the sun is rising. Oh, you'll always be my ritual. Oh, you'll always be my ritual.
신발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제 주변에 되게 많거든요.
네.
바이네르 방송한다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 고급 브랜드를 홈앤쇼핑에서 한다고?
헉! 그러니까 그것도 홈쇼핑에서 방송을 해?
이러면서.
바이네르를?
와.
아, 역시 그게 힘인 것 같아요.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K 패션이 자체가 워낙 뭐 세계적으로 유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K 쇼핑이라고 해서 지금 많은 홈쇼핑들이 정말 대세입니다.
그럼요. 네.
뭐 우리 채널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도 마찬가지지만 홈앤쇼핑에서 정말 그 유명한 이태리 명품 브랜드, 백화점 입점 브랜드 바이네르를 초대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브랜드 초대전이라고 해서 아무 브랜드나 초대를 안 합니다. 저희도 콧대 되게 높아요.
그럼요. 그럼요. 백화점 입점 브랜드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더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리고 스킨 자체가 고트 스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네르조차도 워낙 고퀄리티 브랜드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근데 문제는 저도 매장을 가봤지만 매장 가서 하나하나 신발을 보잖아요.
네.
상당히 고가예요. 그래서 약간 좀 고민을 할 때가 있어. 구입을 해 말어, 구입을 해 말어. 근데 오늘요, 홈앤쇼핑에서 너무너무 좋은 조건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바이네르 그 고객님이 알고 계시는 이태리 명품 브랜드 그리고 백화점 입점 브랜드 맞습니다. 자, 지금 선택하시는 건요, 여기 상단에 있는 요 스타일이 컴포트 스타일이에요. 아이보리 컬러고 요게 네이비 컬러입니다. 지금 딱 보시면 이렇게 앞부분 자체가, toe 부분 앞부분 자체가 이렇게 일자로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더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으세요. 요게 지금 컴포트 스타일 네이비와 아이보리 컬러 보고 계시고, 하단에 있는 게 클래식 스타일이죠.
클래식 스타일은 블랙 색상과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레드 색상이 있는데 조금 더 얄쌍하면서 발이 예뻐 보이고 작아 보여서 여성스럽게 많이 입는다, 나는 출근을 한다, 나는 좀 예쁘지만 편안한 신발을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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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 부분이 살짝 둥글게 굴려져 있어요.
네. 네.
이게 바로 클래식 스타일. 자, 저희가 요거부터 좀 자랑을 해드릴게요. 지금 채널을 딱 돌리신 분들이 어머, 바이네르 하면 소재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소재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자, goatskin이 들어갑니다.
네.
goatskin이라는 거는 고객님 소가죽의 견고함을 갖고 와요. 그 다음에 양가죽의 유연함을 갖고 오는 게 바로 goatskin의 장점. 그래서 비쌉니다. 왜냐하면 이런 염소에서 이런 거를 가죽을 채취할 수 있기가 되게 힘들기도 하지만 그 수확되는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oatskin 같은 경우에는요, 요게 goatskin입니다라고 제작되는 신발들, 가방들, 혹은 뭐 지갑들, 뭐 팔찌 이런 것들이 되게 비쌀 수밖에 없는데 오늘 샌들이에요.
고가예요.
얘는 카드 지갑의 가격이 아니라 얘는 샌들의 가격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제가 바로 좀 요 컴포트 스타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요.
워낙 소재가 좋기 때문에 이 소재 위에다가 재단을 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그쵸.
이거 만약에 재단 잘못하잖아요? 이 가죽을 버려야 되잖아요.
다 버려야 돼요.
다 버려요. 이 비싼 가죽을.
로스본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재단 하나하나도 거의 경력도 정말 몇십 년 이상이 되신 분들이 진짜 하나하나 열심히 다 재단을 신경 쓰고 있고, 또 하나 진짜 좋은 거는 자, 이 위에다가 펀칭 작업이 들어가요. 바람 되게 잘 통해요. 여기에 또 하나 펀칭 하나하나 사이사이에 핫픽스 장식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어요. 뭔가 여름 햇살 딱 받잖아요. 그냥 반짝반짝 조명판을 발사된 것처럼, 그래서 내 미운 발등이 뭔가 좀 빛나 보이고 예뻐 보일 수 있도록 핫픽스가 수공적으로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우리가 발등이 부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양 사이드로 지금 밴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고, 어머, 이거 신고 벗기 불편한 버클 장식 아니에요?
네.
아, 요거는 고객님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지만 뒤집어 보잖아요. 여기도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신을 때는 그냥 쭉 잡아당겨서 신으시면 돼요. 얘가 알아서 늘어나거든요. 신고 벗기도 되게 편하네요. 안쪽에 쿠션 자체도 말캉말캉. 그리고 요즘에 또 장마철 다가오는데 미끄러우면 안 됩니다. 주차장 가서 내려가지고 걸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쭉, 그래서 아찔한 경험 있으신 분 있으시죠?
아유, 아찔하죠.
양 사이드로 지금 앞과 뒤쪽에다가 아예 패턴을 넣어드렸기 때문에 미끄러움 완화 패턴의 도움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저는 지금 컴포트 스타일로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확실히 신발의 소재가 좋다 보니까 저도 오늘 의상을 조금 고급스럽게 입어봤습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너무 편안하게만 신는 신발도 물론 좋지만 진짜 이렇게 고급스러운 신발 같은 거는 우리 여성들이 하나 정도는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바이네르 브랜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요 아이보리 컬러를 딱 신으니까 솔직히 뭐 블랙은 가장 기본적인 컬러기도 하잖아요. 근데 요 컬러 신으니까 발이 더 뽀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요거 말씀드렸죠. 저는 아침에는 그래도 발이 안 붓는데 얘가 한 5시 이후가 되면 발등이 살짝 부어올릴 때가 있어요. 근데 알아서 요렇게 밴딩이 알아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래서 발등이 많이 부으시는 여성분들도 너무 괜찮고 뒤쪽에 이런 밴딩이 그냥 신고 벗기 하기 너무 편하실 거예요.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발가락 3개 정도가 딱 그 3개 정도만 나와요.
네.
그래서 미운 부분 다 가려주면서 어머, 나 이 부분에 각질이 들어가 있는데 다 가려주잖아요. 너무 편하게 신으실 수 있죠. 굽 높이요 4cm입니다. 그 4cm가요 딱딱한 4cm, 아찔한 힐의 4cm가 아니라 진짜 편안하게 되게 유연하게 신으실 수가 있어요. 고트 스킨에 샌들을 이렇게 편안하게, 요게 지금 제가 신고 있는 게 컴포트 스타일이고요. 저는 평상시 240 사이즈 신어서 240 사이즈 신었어요. 너무 편안하게 잘 맞습니다. 정 사이즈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민영 씨가 지금 딱 보시면 클래식 스타일.
네. 클래식 스타일, 조금 더 우아하면서 여성스러운 스타일 신었는데 보세요.
네.
저도 정 사이즈 240 신었거든요.
네.
레드 색상도 너무 예쁘고 블랙도 너무 예쁘고 두 가지 다 하세요. 오늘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클래식 스타일은 여성스럽게 나왔다 보니까 디자인이 조금 더 시원하면서 오픈된 부분도 있지만 발등, 발목, 그리고 발볼을 아우르면서 이런 느낌.
오, 예쁘다. 네.
역시나 보시면요. 옆에 밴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신고 벗고 하기도 너무 편하실 거고 정말 좋았던 게 저는 너무 아니 왜 이렇게 가벼워?
그러네. 네.
한 켤레 189g밖에 안 하니까 이렇게나 편안한데 이렇게나 잘 잡아주고 신발 같은 경우에 유연하지 못한 가죽을 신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부분 빨개져서 우리 대일밴드 붙이고 막 물집 잡히는 경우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너무나 편안하게 말캉말캉.
그러네.
근데 발은 이렇게 예뻐 보여요.
네.
너무 화사하죠.
맞아요.
너무 예쁘죠.
그런 거를 신발 신고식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신발 신고식을 제대로 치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럼요.
정말 편안하게, 아, 이래서 고트스킨을 찾는구나. 비싸더라도 이래서 고트스킨 신으면 뭔가 좀 내 발이 더 편안함을 느끼는구나 생각하실 겁니다.
네.
바이네르 브랜드에서 고객님 고급스러운 신발을 제안해 드릴게요. 오늘 저희가 많은 수량을 준비를 못했어요. 한정 수량으로 일조권을 완성을 시켜드렸고 지금 가죽 부분 전체가 다 고트스킨으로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편안하면서 여기에 펀칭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기성까지 뛰어납니다. 자, 컴포트 스타일은 네이비와 아이보리 컬러 있어요. 저는 평상시에 240 사이즈 신어서 240 그대로 신었어요. 너무 잘 맞아요. 고객님 정 사이즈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지금 클래식 샌들은 블랙과 레드 있어요.
블랙을 신으셔도 레드를 신으셔도 너무 잘 신으실 게 고급스럽고 우리 발을 아우르는 디자인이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가격도 무이자 6개월인데 한 달에 18,000원대로 시작하니까 아니 백화점 입점 브랜드 바이네르 맞아?
네. 네.